할렐루야. 오늘은 시월 네 번째 주일인 시월 이십삼일 주일입니다. 오늘도 주일 예배 영과 진리로 드리시고 치유와 감동과 축복을 충만히 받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으로 승리를 위한 다윗의 전략, 승리를 위한 다윗의 전략, 이러한 제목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은 예기치 않은 에돔의 침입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자기 백성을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으심을 확신하고 이스라엘의 승리를 위해서 다시 한번 전략을 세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승리를 위한 다윗의 전략이 무엇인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승리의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승리의 확신입니다. 다윗은 전쟁의 패배가 자신의 힘만 의지하고 교만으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 때문임을 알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자신들을 사랑하고 또한 자신들을 전쟁의 패배에서 건져주실 것을 확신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을 읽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그러자 하나님은 다윗의 승리를 얻어 크게 기뻐하게 하고 세겜과 숙곳을 차지하게 할 것이라고 육 절에서 약속하셨습니다. 다윗의 구원과 회복의 기도를 드렸는데 하나님은 승리와 더불어 지경을 넓혀 주신다는 축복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하면 구하는 것 이상으로 넘치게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죄악된 세상에서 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승리할 수 있다고 하는 이러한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승리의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승리의 축복에 관한 약속의 말씀을 받고 다윗은 용기를 내어 다시 에돔성 공략에 나섰습니다. 본문 구 절에 언급된 견고한 성은 천혜적인 조건을 갖춘 에돔의 수도인 페트라 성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에돔에 대한 승리를 확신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한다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한다고, 도와주셔야 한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페트라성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에돔과의 전쟁에서 패배했는데 그 패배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패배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깨닫고 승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아멘. 전쟁의 승패가 사람의 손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확신하고 구원과 승리를 위해서 다윗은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만이 승리할 수 있다고 하는, 기도할 때만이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승리를 위해서 특별히 매일 쉬지 말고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승리의 행동을 해야 합니다. 다윗은 승리를 확신하고 승리를 위해서 기도를 드린 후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동하겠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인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아멘. 승리의 확신과 승리의 기도도 필요하지만 승리를 위한 행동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로 행동으로 이어져야 되는 것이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까지 야고보 사도는 말씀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기도했으면, 확신을 가졌으면 이제 거기에 따르는 행동을 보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행동하심으로 죄악된 세상에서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의 전략이 무엇입니까? 승리에 대한 확신입니다. 승리를 위한 기도입니다. 승리를 위해서 행동했던 것입니다. 다윗의 이러한 전략을 보면서 오늘 인생을 살면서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모두가 다윗과 같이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이 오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승리한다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행동으로 해서 승리한 것처럼 오늘 인생을 살면서 다윗의 전략을 본받고 날마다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